나 조금씩 무서워.
저 이번 방송 망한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삼터뷰 뉴스룸 지영룸의 강지영입니다. 오늘은 걸그룹 걸스데이의 메인 보컬 출신 드라마, 영화, 뮤지컬을 넘나들면서 활약 중인 배우 방민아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벌써부터 웃음이 이렇게 터지셨는데.
사실 촬영 전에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굉장히 소소한 얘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이렇게 되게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에 멋있, 멋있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걸그룹 활동 중에도 연기를 꾸준히 좀 하셨습니다. 단역부터 시작해서 조연, 주연까지 필모그래피가 굉장히 알차더라고요.
네.
네, 알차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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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방 씨에 대한 핵심 의혹에 대해서 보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뷔 십일 년 차, 근데 얼굴이 그대로입니다. 고등학생 때 홍대에서 길거리 공연했을 때 보이십니까?
어머!
영화 최선의 삶 속의 방 씨의 모습.
영화를 찍게 되면서 열여덟 살 강희 역할을 맡다 보니
음. 두 모습이 방 씨의 머리 길이를 빼고는 거의 똑같다는 사실. 일각에선 방 씨가 뱀파이어냐 냉동인간이냐 이런 의문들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아, 제가 여기 약간 송곳니가 좀 있긴 한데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걸 이를 만져야만 알 수 있는. 좀 해명해 주시죠.
네, 죄송합니다. 저는 뱀파이어가 맞습니다.
자, 어쨌든 이 뱀파이어 같은 변하지 않은 모습, 비법이 뭔지, 어떤 관리를 하는 건지,
딱히 관리는 피?
또 뭐 물을 자주 마신다던가. 나 조금씩 무서워. 아, 이상해. 자, 그런데 말입니다. 또 다른 의혹이 있습니다. 드라마 이벤트를 확인하세요에서 주연 배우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영화 속 이분과 드라마 속 이분이 과연 같은 사람인지.
와.
조금은 우울해 보이고 반대쪽은 굉장히 빵긋 웃고 있어서 일각에선 방 씨가 그래서 두 얼굴이다, 바쁜 스케줄로 인해서 닮은 꼴 대타를 고용하고 있다, 이런 소문 돌고 있습니다. 알고 계신가요?
아, 아,
장안의 화제입니다. 대타를 왜 고용하셨습니까?
이게 벌써 들켰다니.
그럼 그분은 현재 어디에 계신지?
아, 이분은 이분이 접니다. <laughs> 대타가 왔어요, 오늘. 저 이번 방송 망한 것 같아요. 샤넬.
네?
<laughs> 네이버.
네? 이건, 이건 뭐야?
네이트.
이건 뭐야 이게? 아, 이, 아, 이렇게 메이커 얘기해가지고 자르는 그런 거 말씀하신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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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다 살릴 겁니다.
아, 오케이.
숨소리까지 다 살릴 거예요.
샤넬. 농담이었고 두 인물 다 제가 맞습니다. 저 방민아.
와, 놀랍다. 자, 둘 다 본인이 그저 연기한 것이다. 그렇다면 강희 씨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희 씨 나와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강입니다.
자, 이번엔 송희 씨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되세요, 성함이?
방민아 씨가 더 무서워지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삼터뷰입니다. 영화 속 십 대로 돌아온 방민아님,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K 주입식 교육 테스트입니다. 대한민국 청소년이라면 무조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문제를 맞추는 건데, 빵을 좋아하신다고 해서 벌칙으로 진 사람은 소금 범벅된 도너츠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빵을 하겠습니다.
저는 깡으로 하겠습니다. 문제가 대부분 이제 칠 차 교육과정이라서 구십 년대생들만 알아들을 수도 있다는. 자, 국어 영역입니다.
다음 문장이 들어간 소설의 이름과 작가를 고르시오. 일 번 현진영의 운수 좋은 날, 이 번 현진건의 운수 없는 날, 삼 번 현진건의 운수 좋은 날.
깡! 일 번.
빵!
네.
삼 번.
아니, 뭐가 달라, 일 번이랑 삼 번이랑?
왜?
일 번은 현진영이었어요.
<laughs> 풀어보니까 어때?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사실 저는 이때는 한국에 없었어가지고, 전 미국에서 공부를 좀 했었어가지고, 아니, 그게 포인트가 아니라, 예, 자신이 없다.
어, 어디 계셨나요? 어, 부럽다. 네.
<laughs> 그때 활동하셨기 때문에.
중학교 때 아니라 고등학교 때. 이거는 중학교 때 교과서에 나오는.
그때. 아, 이거 중학교 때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우리 제작진이 또 중등과정으로 문제를 짰다고 하는데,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말은 나란 말쌈이 땡땡에 달아. 일 번 둥궈, 이 번 듀귀,
왜 웃으세요?
삼 번 듀궈,
발음 좀 똑바로 해주실래요? 저 아나운서라 굉장히 딕션에 민감하거든요.
사 번 듀규.
삼 번 듀궁. 깡!
아니요, 이거. 기회는
빵! 일 번.
이 번 듀웅귀.
보호를 안 해쳤어요.
와, 진짜. 깡! 이 번 듀웅귀.
딩동댕.
그래.
오.
영어 영역입니다. 어, 영어 좋아.
야, 이거는 정말 유리하시겠다. I'm from Singapore.
From Singapore.
I'm from
I'm from
일 번 코리아, 이 번 시애틀, 삼 번 캐나다, 사 번 차이나.
깡! 일 번 코리아.
빵! 사 번 차이나.
깡! 삼 번 캐나다.
빵! 이 번 시애틀.
딩동댕.
야호! 시애틀!
자, 이번엔 수학 영역입니다. 수학 좋아했습니까?
아니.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공식의 이름은 일 번 근수 공식, 이 번 근해 공식, 삼 번 근의 공식.
깡! 삼 번 근해 공식. <laughs> 왜?
빵! 사 번 근의 공식.
아, 좋아 좋아 좋아.
보너스 문제.
맞힌 사람한테 플러스 오 점.
뭐야?
근의 공식을 말해보시오.
이에이 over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와, 진짜 하이파이브.
이거는 사회 영역.
응? 문제 주시죠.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쓰이는 교과서로 사회 과목의 부록으로 제공되는 지도를 축약해서 부르는 말은?
아, 나 이거 아는데. 아, 나 이거 진짜 아는데. 잠시만요. 이거 교과서 이름 아니었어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교과, 그, 예, 맞아요. 너무 당연한 얘기를.
그, 그 교과서 이름이 있었어요.
그래요. 그걸 말씀하시면 된다고요.
제가 알면 얘기를 하겠죠? 이미 진작에 얘기 빵을 외쳤겠지만, 어, 박민!
있었다면서요.
빵! 사회과 부도!
딩동댕.
와, 이거 인정!
나 찍어 놀랬어.
인정! 오!
다음 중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일 절에 나오지 않은 위인은?
아, 나 모르겠다 정말. 빵! 이 번 장수왕. 와, 맞았다! <laughs>
다음 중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는?
빵! 엽록체 삼 번. 오! We are the champion.
채채쿨레 채채쿨레 채채 땡땡사.
땅! 삼 번 코시.
빵! 사 번 코피.
와, 진짜 잘 찍는다. 칠 대 육. 게임은 게임이니까 정정당당하게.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이렇게 많이 있다고요, 소금이? 눈이 쌓였네요. 음, 어떠세요?
음, 엄청 짭니다. 입지. <laughs> 엄청 짜요.
어, 너무 많다.
다 준비해놓고 먹일 거 다 먹이고.
아,
선배 어떡해요. 짜죠. 자, 안녕하세요. 힐링 교양쇼 지영마당입니다. 최선의 달인 방민아 선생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자, 영화 최선의 삶으로 제이십 회 뉴욕 아시안 영화제에서 국제 라이징 스타상을 수상하셨다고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어떻게 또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된 건지도 궁금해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좋다라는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강이라는 친구는 마지막까지 처절하고 힘들고 아픈데 이상할 정도로 좋은, 어? 너도 그랬어? 나도 그랬는데 아팠겠다.
음, 음,
저의 가장 아픈 부분을 손을 잡아준 것 같았고 남 얘기 같지 않았었어요.
음. 궁금해지고 있어요. 줄거리 소개를 조금만 더 우리가
십 대 소녀들이 가출을 하면서 나오는 에피소드들인데 점점 저희의 최선의 선택들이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는, 제가 봤을 땐 정말 바보 같다?
음,
연기할 때마다 좀 마음이 아팠어요. 저의 모습이 굉장히 생각이 나, 나면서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좋은 포인트인 게 원래 남의 불편한 부분들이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불편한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캐릭터에 이제 몰입하는 방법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본인만의.
강이가 주로 느껴야 되는 외로움이나 두려움이나 그런 감정들 위주로 기억을 많이 해냈었던 것 같아요.
외로움. 그런 괴롭잖아요. 어, 너무 최선을 다한 건 아닐까.
글쎄요, 안 괴로운 일이 있나요?
걸스데이 그 후의 삶에 대해서는 연기자를 선택하셨어요. 어땠어요?
어렸을 때 노래가 너무 하고 싶어서 노래를 어떻게 연습했었는지에 대해서 다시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 연기에다가 그렇게 시간을 투자해야겠다. 잘해보고 싶어졌어요.
어, 그 잘하고 싶었던 순간, 그 계기가 또 있을 것 같아서.
아, 이거 얘기하면 진짜 나중에 쌤이 욕하진 않겠지? 근데 <laughs> 연기 선생님께서 무언가 전환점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셨는지 그날따라 갑자기 너가 했던 작품 중에서 이 배우 기억나? 단역으로 나왔던? 어, 네, 기억에 남아요. 그분 연기 잘해가지고. 걔가 내 제자인데 걔가 너무 돈을 참 쉽게 번대.
와.
이분 웃고 있는데 뜨거운 눈물이 그대로 해보자.
어. 오. 음.
선생님이 또 욕하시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돈 내고 왔잖아요.
음. 어.
못하니까 왔죠.
어.
뭐 잘하면 왔겠어요.
정답이지. 그치.
그럼요.
잘하면 안 가지.
그럼요. 선생님 사랑해요. 윤희영 선생님 사랑합니다.
강의와 같은 삶, 조금은 우울하고 혼란스러운 그런 인생을 살고 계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으세요?
그게 우리의 최선이었다. 강희가 했던 말 중에 하나였는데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그때 시절을 보는 강희가 해주는 말이었었어요.
음.
우리는 각자의 최선을 했었을 뿐이고 결과가 어떻든 간에 지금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지금의 우리 최선은 우리가 절대 알 수 없으니까.
음.